안녕하십니까. 미, 미국의 그 상호 관세, 트럼프 대통령한테 과연 이게 그 상호 관세를 부과할 이런 데 권한이 있냐 없냐. 이 재판이요, 드디어 이제 그 선고기일이 잡혔습니다. 내일 모레입니다. 십사 일로 선고기일이 지정됐다. 이게 저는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그 후폭풍을 몰고 오는 엄청난 사건이고요. 특히 제가 이제 그 전공이 국제통상, 형식 국제통상을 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관심도 무역이니까 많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파문이 있을 거고요. 특히 우리나라도 이게 관세 환급 문제나 또 이게 그 미국과 관세 협상의 효력 문제, 그 다음에 그 다른 법에 의해서 또 이게 관세가 부과될 이럴 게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주 이게 중요한 이슈다, 이렇게 보고요. 하여튼 이거 십사 일 날 예고가 됐다. 이런 경우에 만약에 완전하게 무효다. 그래서 이게 돌려줘야 된다. 그러니까 무효라는 게 두 가지가 있죠. 완전하게 소급해서 무효다. 따라서 이게 그 다 환급 돌려줘야 된다. 이렇게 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무효는 무효인데 지금부터 소급하지 않고 옛날에 관세 그단 거는 유효하고 지금부터 이게 그 새로 관세를 징수하는 소급효 없이 이게 무효다. 이렇게 두 가지가 놓을 수가 있는데, 논리적으로 하면 이게 그 소급해서 무효가 되는 게 논리적이죠. 왜 그러냐면 이게 그 현행법에, 현행법에 그 대통령이 관세 부과 권한이 없다면 당연히 소급해가 이게 무효가 되는 게 맞잖아요. 지금 이게 그 현행법에 미국에 이런 게 관세 때리는 게 크게 세 가지 법이 있는데, 지금 이제 그 상호 관세라는 건 뭐냐? 국제 긴급 경제 권한법, 국제 긴급 경제 권한법 아이이이피에이, 이게 중요합니다. 아이이이피에이, 국제 긴급 경제 권한법 아이이이피에이. 이 법은요, 이 법은 이게 국가 비상사태일 때 포괄적으로 이게 관세를 부과하는 이제 대통령이 긴급 조치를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. 국가 비상사태일 때 대통령이 긴급 경제 그 대무역의 조치를 할 수 있다. 그런데 지금 이게 국가 비상사태라는 게 좀 웃기죠. 왜 그러냐면 이게 미국이 물론 적자는, 국제 수지가 적자는 많아요. 그렇다 해서 이게 그 과연 이게 비상사태라 볼 수 있냐? 예를 들어 이게 이 차 대전처럼 전쟁이 나면 비상사태고, 또 이게 경제 도, 대공황처럼 완전히 그렇게 되면 이게 비상사태죠.
그런 경우에 어떤 대무역에 조치할 수 있다는 건데, 이걸 가지고 이게 무역 수지 적자 막으려고 무차별로 이게 관세를 상호관세 일방적으로 이게 때리는 게 맞냐. 제가 봐도 이게 법에 안 맞거든요. 그래서 이게 일 심에서도 무효, 그 다음에 이 심에서도 무효인 거예요. 대법원의 아홉 명 중에, 아홉 명 중에 그 과반이면 다섯 명 이상이 무효가 되면 이제 그 무효가 되는 거예요. 무효가 되는 거예요. 실제 그 보수가 여섯 명 있어도요. 근데 오히려 보수 대법관들이 더 비판적으로 봅니다. 보수 대법관들이 작은 정부, 대통령이 너무 큰 권한을 가지면 안 된다는 게 보수의 생각이에요. 옛날에 미국의 경제 대공황 때 루즈벨트, 우리 루즈벨트가 좌파 아니냐 이런 식으로 공격을 많이 받았잖아요. 따라서 그 보수 대법관이 오히려 더 대통령이 마음대로 이게 그 세금하고 똑같은 관세를 마음대로 이게 부과하는 건 안 된다. 이거는 이게 의회 권한이다. 이래 보기 때문에 일단 이게 그 무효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. 첫째 이걸 말씀드리고 내일 전망, 전망이 그래요. 실제 보니까 이게 그 시장에서도 오히려 무효가 될 가능성을 한 칠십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. 도박사들이 또 이게 확률 가지고 따지잖아요. 우리 뭐 축구 같은 것도 보면 월드컵에 누가 우승하는데 확률이, 그러니까 도박사들이 주로 이게 그 경제 여러 이제 그 기관들이 실제 그 유효한 거는 삼십 퍼센트대고 우리 칠십 퍼센트 무효 정도 예측하는 게 압도적이다 이 말입니다. 자, 그러면 이게 두 번째, 무효가 되면 이게 엄청나게 후폭풍이 부는데 돌려줘야 될 돈이 얼마냐 이 문제 있죠. 지금 현재 그 천오백억 달러 이백이십 조 와 천오백억 달러 이백이십 조가 환급 문제가 생길 수 있다. 엄청난 거죠. 미국이 휘청거리가 달러화가 폭락할 수도 있는, 이제 모르죠. 환율이 뭐 지금 오늘 보면 우리나라 돈이 똥값이 되고 있는데 오늘 천사백육십 원, 칠십 원 막 제가 예측한 대로 되잖아요. 근데 하여튼 이게 돌려주면 미국도 휘청거릴 정도입니다. 천오백억 달러 이백이십 조 환급금 이런 게 그 논란이 될 수 있다. 이렇게 봅니다. 그러면 이게 우리나라는 얼마 받냐? 만약에 돌려준다고 판결 나면 우리나라는 이게 그 백십억 달러 십육 조입니다. 와, 이것도 이게 대단하죠. 백십 조, 백십억 달러 십육 조를 받는데 그 중에 그, 그 중에 자동차 같은 게 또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이게 우리 혜택을 보니까 십육 조를 이게 누가 돌려받냐? 이것도 주식시장도 완전히 출렁할 수 있는 수혜주가 어딨냐 말 수혜주. 미국에 관세 많이 내는 거 돌려받는다 하면 어, 현대차냐? 뭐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수혜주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. 요즘 이게 현대차 주가가 많이 올랐죠. 현대차가 이제 로봇 회사다. 자동차 회사라니까 그렇게 안 오르더니 로봇 회사다. 이랬더니 막 그냥 십몇 프로씩 폭등해버리잖아. 근데 웃기는 거예요.
우리나라가 이제 백십억 달러 십육조 원 정도 환급받을 수 있다. 이것도 꼭 뭐 큰 문제 있을 거고요. 하여튼 그 무효가 됐을 때 환급 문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더 큰 문제가 우리가 미국하고 이제 관세 협상을 한 거, 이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이게 문제죠. 미국하고 이게 우리가 이제 오천억 달러 투자하고 그 다음에 십오 퍼센트로 내리기로 했는데 이거, 이것도 이게 무효 아니냐? 그러니까 새롭게 협상해야 되는 거 아니냐? 이런 논의가 당연히 나오죠. 상호관세가 이게 무효니까 권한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게 당연히 그 협상, 미국하고 무역 협상도 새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? 이런 이제 그 논란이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이게 중요한 쟁점이 됩니다. 됩니다. 자, 그러면서 크게 세 번째 이제 효과까지 봤는데요. 세 번째 이제 심각한 게 그럼 이걸로 끝이냐? 이게 문제예요. 예를 들어 이게 권한이 없다고 무효가 나면 그러면 이게 미국하고 우리 깨끗하게 그냥 에프티에이처럼 옛날처럼 이게 그 모든 관세가 자유무역으로 이게 그냥 깨끗하게 관세 없이 되느냐? 이게 아니라는 게 이게 심각한 문제죠. 이게 심각한 문제예요. 왜 그러냐면요. 바로 이게 두 개 법이 더 있거든요. 두 개 법이. 그게 바로 이제 그 저번에 그 무역법, 실제 그 무역법 있잖아요. 슈퍼 삼백일 조, 무역법 삼백일 조 이런 게 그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이게 있죠. 실제 그 군사상 오르게 그 하는 다른 게 그 법들이 많이 또 있기 때문에 실제 여기 법에 보면요. 어떻게 되어 있느냐. 슈퍼 삼백일 조 무역법 삼백일 조 이것도 이게 그 논란이 되는 거예요. 이거는 근데, 근데 이거는요. 제가 보기에 그 슈퍼 삼백일 조 무역법 삼백일 조 요거는 이게 좀 문제가 있는 게요. 요거는 실제 그 불공정한 무역 관행, 불공정 무역을 할 때 그때 이제 그 보복하는 건데요. 이거 가지고 이게 그냥 트럼프가 보복하기 좀 어렵지 않냐. 실제 그 우리가 불공정 무역하는 게 없잖아요. 그러니까 중국 같으면 모르겠어요. 중국 같으면 이게 그 무역법 삼백일 조, 슈퍼 삼백일 조 이거 가지고 이게 그 중국 안 되는 게 모르겠는데 우리나라는 불공정한 게 없거든. 요건이요. 무역법 삼백일 조는 그 나라가 이게 불공정한 무역을 할 때 보복하는 거거든요. 근데 우리는 그게 없으니까 이것 가지고 우리 또 관세를 막 때리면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러면 이게 하나 더 남아있는 게 그 무역확장법 이백삼십이 조, 무역확장법 이백삼십이 조인데 이거는 이게 무조건 때리는 게 이것도 이게 국가 안보 위협이 있을 때, 국가 안보상 위협이 있을 때 때리는 건데 무역확장법 이백삼십이 조는 근데 이 국가 안보 위기란 게 뭐냐? 안보. 예를 들어 이게 뭐 전략물자들 있잖아요. 전략물자 뭐 철이다. 또는 이게 알루미늄이다. 이런 거 가지고 이게 오십 퍼센트씩 때려버리는 이게 바로 무역 확장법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그 이미 철강이나 알루미늄 이런 게 다 군사 무기로 가는 거는 다 이게 무역 확장법 이백삼십이 조에서 오십 퍼센트 관세이기 때문에. 근데 국가 안보라는 게 귀에 걸면 귀걸이, 코에 걸면 코걸이잖아요. 따라서 이게 국가 안보라는 게 예를 들어 자동차도 안보가 될 수 있는 거죠. 전쟁 나면 이게 운반하니까. 또 이게 선박도 안보가 될 수 있는 거예요. 뭐든지 국가 안보라는 게 뭐 방산은 말할 것도 없고요. 방산. 따라서 이걸 너무 넓혀가지고 때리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일 십사 일 날 예를 들어 이제 그 국제 긴급 경제권법, 이거는 이제 그 아이이이피에이 이 법이 무효가 나더라도 또 이게 그 무역 확장법 또는 이게 무역법 대외 확장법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무역 확장법 이백삼십이 조, 무역법 삼백일 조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완전한 해결이 안 되고 또 이게 몇 개 업종은 타겟이 될 수 있다. 이게 더 높은 관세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다. 이게 심각하니까 앞으로 우리가 이 문제를 진짜 이게 우리나라한테 중요한 문제잖아요. 이걸 우리가 면밀하게 종합적으로 내일 한번 판결을 보고 대비를 철저하게 세워야 된다. 뭐 이재명 정권에는 이런 게 대비하는 제대로 된 사람이 없거든요. 뭐 출시한다 하지만 전문가가 없어요. 우리가 진짜 우리 자유파가 미국의 그 판결, 고대 앞으로 이 경제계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, 진짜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내일 모레 십사 일 날 판결한다고 했으니까 판결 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